전임자 사 대 정부, 그러니까 에, 김영삼 대통령, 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이, 이명박 대통령, 사 대 전임자가 있는데 이 네 분 대통령이 한 업적보다 박근혜 대통령이 삼 년 반 동안 것이 열 배가 넘습니다. 누구도 하지 못한 일을 이분이 시작했어요. 음. 뭔고니 한미 관계가 가장 강력할 때가 박근혜 대통령 시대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미국과 한국과 국민들은 모르는 극비상황에 한국을 키워주기는 미국의 전략을 박근혜하고 사전 약속이 다 있었습니다. 내가 이번에 회고록에 박근혜 치적을 다 적어 나갑니다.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음. 제일 잘한 거 음. 통진당 해체했죠. 전교조 법의 노조로 만들어 중요한 것만 얘기할게요. 음. 역사 교과서 잘못 쓴 거 다시 추정하려고 했었죠. 역대 정부보다도 처음으로 박근혜 대통령은 통일 정책을 시작한 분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한국은 그 통일 정책 추진은 입김이 맞아가지고 잘 진행이 되고 있었어요. 그것뿐 아닙니다. 미국은 그 대가로 한국을 경제 대국으로 육성하기 위한 사전 조율이 다 된 상태에서요.
예.
예를 들어서 앞으로 모든 방위산업이나 첨단 기술 개발이나 그리고 이것을 한국에게 맡기는 그런 전략을 미국이 이미 세우고 있었어요.
음. 음. 예. 예.
그리고 북한을 해방시키는 전략을 시작했으니까 겁이 나니까 좌파 세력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빨리 끌어내린 겁니다. 이게.
총동원된 거죠.
총동원해가지고. 네. 그런데 그 자체도 헌법적으로 한 게 아니고요.
음.
비헌법적으로 불법적으로 끌어내린 겁니다. 아직까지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죄를 발견된 게 없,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우리 국민이 할 짓입니까 이게? 정치인들이 할 짓입니까 이게?
무슨 나라를 뭐 팔아먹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지금 잔인한 놈들이 지금 청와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와 한미 동맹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옮긴 대통령은 과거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떠나서 가장 훌륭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무서워서 끌어내린 거예요.
동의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널리 공유됩니다.